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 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연휴 기간 여러분들 오늘 추석 당일입니다. 모두 잘 쉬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 기간 가운데, 연휴 기간 가운데 우리가 연휴 끝나자마자 봐야 될 종목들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 중에 오늘 함께 볼 종목 현대무벡스 또한도 저희 함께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무벡스 노랑봉투법 수혜로 지금 구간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만원선 뚫지 못하고 가격 조정 맞긴 했으나 다시 한번 올라가 주면서 지지선까지도 완벽하게 만들어 주었다. 자, 그러면서 기간 조정의 흐름으로 이어갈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현대무벡스 연휴 이후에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수익은 언제 가져갈 수 있으며 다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으면 좋을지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이야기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모두가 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현대무벡스 목요일 마무리된 가격 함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무벡스입니다. 8,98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9,250원까지 올라갔었고 마무리는 8,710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리를 잘 지키지 못하고 가격 조정 맞으면서 마무리가 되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충분히 우리가 아직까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러한 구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고요. 일단은 현대 엘리베이터에 이 현대무벡스 보유 지분을 정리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주면서 다소 소극적인 게 반영됐을 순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대적 흐름은 여러분들 충분히 이 현대무벡스가 계속해서 오를 수 있는 그런 모멘텀에 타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어요. 이제 앞으로는 로봇이 대세다라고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 로봇도 로봇이지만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우리가 봐야 된다. 왜? 이제는 로봇들이 사람 대신에 일을 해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서 1차적으로는 바로 로봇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환경 가운데 있진 않습니다. 특히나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이죠. 우리나라는 아직 로봇 산업에 대해 가지고 고평가를 받고 있진 않아요. 우리나라가 기술력이 아직까지는 부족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로봇 하면은 두 나라가 떠올라야 되죠. 중국과 미국입니다. 이 두 나라가 견제하는 게 결국엔 우리나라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우리나라 발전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통령 또한도 이 로봇 산업에 대해 가지고 규제도 완화하면서 힘을 실어주는 분위기로 만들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로봇 섹터는 앞으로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드리지만 그 가운데서도 1차적으로는 현대무벡스, 왜냐면은 이 스마트 팩토리가 우선적으로 만들어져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왜냐면은 지금 노란봉투법 통과가 되면서 사람들의 힘이 세졌어요. 노동자들의 힘이 세졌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노동자들의 힘이 세지니까 이제 앞으로는 파업 같은 거를 계속해서 진행할 거예요. 안 그래도 지금 요새 들어가지고 이번 연휴 기간에도 파업 있었죠. 뭐 공항 파업 한다라고 이야기가 됐었고, 이러한 파업들이 계속해서 있어질 거다. 그러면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게 4.5일제 이야기 나오고 있잖아요. 4.5일제 이야기까지 나오니까 기업들 입장에서는 생산량에 대해 가지고 혹은 인력에 대해 가지고 부담이 계속해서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차라리 이 기업들이 차라리 공장 자체를 자동화 시켜 놓으면은 사람들이 일을 안 해도 되잖아. 일부 사람들만 일하면 되니까 라는 생각할 수 있잖아요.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스마트 팩토리가 더 많이 지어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무벡스 또한도 지금 이 흐름 타가지고 계속해서 오를 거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는 거예요. 일단 4분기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구간들 앞으로 더 나올 거고요. 이러한 타점들 저 윤선수가 여러분들 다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도 알려드리고 영상 통해서도 알려드리지만 제일 먼저는 우리 소통방이 되겠죠. 제가 여기서 알려드리는 내용들 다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린다는 겁니다. 자, 먼저는 여러분들 함께 하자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거예요. 차트 선수의 모든 것 여러분들께 다 전수해 드릴 거예요. 윤 선수와 함께하는 미친 재테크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꾸준하게 챙겨갈 거다. 그러면서 제가 매일매일 새로운 히든 종목 여러분들 알려드리면서 수익 챙겨가고 있다. 장마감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께 2개에서 3개 종목 알려드리잖아요. 이 종목들로도 함께 수익 챙겨가고 있고요. 또한 제가 여러 자료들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면서 함께 수익도 챙겨나가고 있다. 그렇다고 윤 선수가 돈 바라냐? 금전 요구하냐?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돈이나 금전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나가고 있으니까요. 내가 지금 수익을 못 가져가고 있다, 손해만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 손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수익만 챙겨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100% 무료고요. 텔레방 가입 뭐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맞춤형으로 여러분들 원하시는 내용들 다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가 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010-4825-0472 딱 여러분 숫자 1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 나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제가 부탁드리는 건 딱 하나입니다. 3초면 충분한 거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더 좋은 영상과 여러분들 더 많은 수익들 챙겨드리니까요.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 잠깐 멈추시고 딱 010-4825-0472 제 번호로 숫자 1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매도부터 해가지고 매수 타점 전부 다 공유 드리면서 함께 수익 또한 챙겨 나갈 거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또한 매일매일 새로운 히든 종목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 실전 매매 신호방 우리 구독자분들 함께 수익 가져가고 있다라고 이야기 드려요. 10월 1일에도 여러분들께 세 종목씩 알려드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세 종목 딱 알려드렸죠. 첫 번째 종목 심팩홀딩스 이야기 드렸어요.
자회사 심텍의 보유지분율 상승에 대한 기대감으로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이야기 드렸고요. 두 번째 종목 덕산 하이메탈 이야기 드렸습니다. 덕산 하이메탈 반도체 재료 부품 관련 수혜주로서 외국인 매수 전망에 대한 반도체주 상승에 대한 기대감으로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이야기 드렸습니다. 마지막 종목 제주반도체 이야기 드렸고요. 제주반도체 공급 부족한 LPDDR 인상에 대해 가지고 AI 시대의 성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수익 가져갈 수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해당 세 종목 충분하게 수익 가져갔고요. 매수는 여러분들 장마감에 맞춰가지고 여유있게 매수하시고 매도는 그 다음날에 5% 이상 됐을 때에 분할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쌓아 올려라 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10월 2일 목요일 연휴 전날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정확하게 보내드렸습니다. 해당 종목들 연휴 끝나고 금요일에 수익 다 챙겨갈 거예요. 장 시작 직후에 여러분들 들어가셔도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 이 방 들어오셔가지고 꼭 모두 수익 가져가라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세 종목들 얼마나 수익 가져갔는지 함께 볼게요. 첫 번째 종목 심텍홀딩스죠. 자, 심텍홀딩스 함께 보시면 목요일 3,505원으로 시작했었고요. 3,935원까지 올라갔었고 마무리는 3,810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매도 타점 잘 잡으신 분들은 충분히 5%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고요. 두 번째 종목 심텍홀딩스 다음 덕산하이메탈이죠. 자, 덕산하이메탈 6,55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7,970원까지 올라갔었고 마무리는 7,380원에서 마무리가 되었다. 매도 타점 이것 또한 잘 잡았으면 10% 이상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제주반도체. 제주반도체도 수익 충분히 챙겨갔다. 자, 제주반도체 18,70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21,800원까지 올라갔었고 마무리는 20,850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해당 세 종목들 매도 타점 잘 잡았잖아요. 10% 이상씩은 충분히 챙길 수 있었다. 그러면서 더 잘 잡으신 분들은 뭐 40%, 50%까지 잡을 수 있었다. 자, 그럼 내가 100만원 갖고 여러분들 투자했잖아요. 그러면은 30만원에서 50만원 수익 챙겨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명절 전에 제가 이렇게 수익 챙겨드렸다. 명절 이후에도 이렇게 수익 챙겨드린다. 약속 드린다는 거예요. 해당 100% 무료 실전 매매 신호방 들어오시는 거 어렵지 않아요. 딱 문자 하나 010-4825-0472 숫자 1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창에 초대해드려가지고 함께 수익 챙겨 나가도록 하겠고요. 절대 돈이나 금전 요구 없습니다. 그런 거 없이 여러분들 100% 무료로 함께하고 있으니까 꼭 함께 하셔가지고 금요일에도 여러분들 모두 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도 링크 남겨놨어요. 링크 통해서도 여러분들 함께 수익 챙겨나갈 수 있으니까요. 링크도 꼭 참고해서 모두가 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돌아와가지고 현대무벡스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 이 스마트 팩토리의 수혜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 계속 가져가야 된다. 자, 현대 엘리베이터와는 무관하게 어차피 최대주주 자리는 지켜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흔들릴 필요가 없고요. 우리는 이 구간 안에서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으면 된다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현대무벡스 물류 자동화 사업에 대해 가지고 현재 발전을 계속해서 시켜 나가고 있다. 스마트 팩토리에 대해 가지고 계속해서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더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린다는 거예요. 노랑봉투법에 자동화 투자 수혜가 계속되고 있는 그러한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는 거예요. 그러한 이런 시대적 흐름이다 보니까 지금 모멘텀 자체가 완전히 좋다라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되겠고요. 현재 현대무벡스 물류창고 수주 영역에 대해 가지고 넓혀나가고 있어요. 계속해서 수주를 따내면서 기업 가치적으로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4분기에 우리가 바라는 목표가 여러분들 10,000원 선 뚫을 수 있겠고요. 그 명절 이후에 뚫을 수 있습니다. 명절 이후에 뚫을 수 있고, 그리고 제가 1차적으로 바라는 목표가는 15,000원 선입니다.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 또한 26년도까지도 계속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 종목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함께 수익 가져가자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저 윤선수 여러분들 100% 무료로 이 타점들 다 챙겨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문자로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다 공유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이거 받으신 다음에 그냥 딸깍 하시면 돼요. 그러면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 이러한 구간들 저 윤선수가 다 챙겨 드리니까요. 절대 놓치지 말고 함께 하셔가지고 모두가 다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 자료들도 여러분들께 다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자료들도 하나라도 가져가셔가지고 모두 수익 챙겨 가시라고요. 100% 무료 아니겠습니까? 돈 절대 바라지 않고요. 금전 요구 없습니다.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저는 힘 받고 더 좋은 영상들과 여러분들 더 많은 수익들 챙겨드릴 거예요. 자, 딱 여러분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010-4825-0472 윤선수 혹은 숫자 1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 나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절대 돈 금전 요구 바라는 거 없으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말고 함께 하셔가지고 모두 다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연휴 기간 동안 여러분들 투자 감각 절대 잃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함께 하셔가지고 딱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소식들만 다 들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명절 이후에도 저 윤선수 여러분들과 함께 더 많은 수익들 챙겨갈 거니까요. 모두가 다 함께 하셔가지고 더 많은 수익들 챙기신 다음에 모두가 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